안녕하세요, 레이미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모비즌을 사용하는데, 이거는 뭐였지? 이게 이비스였나? 어쨌든 이 그림 그리는 어플을 소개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소개를 하면서 그림을 그려볼 겁니다. 그림을 잘 못 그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여기에 얘를 보면, 여기 모비즌을 보면 베티가 그려져 있어요. 그건 제가 그린 거고요. 여기에 좀 프리스크 차라 베티를 그렸어요. 근데 오늘은 뭐를 그릴지 고민이기 때문에 한번 고민을 하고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의 캐릭터를 한번 변경을 하려고 합니다. 원래 캐릭터 그대로지만 지금 그거는 여기서 원래 그 레이미 캐릭터가 여기서 그렸거든요. 여기서 그렸는데 그게 약간 좀 못생기게 그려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캐릭터를 좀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얀색 도화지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검은색으로 그림을 그려야 하기 때문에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너무 작다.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잘못 그렸다 하면은 이 화살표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지워져요. 전으로. 그러면 아, 뭔가 그게 마음에 들었다 하면은 이 앞에 이렇게 화살표가 왼쪽으로 가 있는 걸 이렇게 누르시면 다시 앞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누르면 안 되네. 또 이렇게 꼭 만약에 실수로 지우기를 해서 이 레이어 클리어를 눌렀다 하면 이 전체가 지워지거든요. 그러면 다시 돌리기를 누르시면 짠! 이렇게 나타나요. 그래서 이건 되게 편한데 머리를 너무 길게 하면 좀 못생기게 나오거든요. 일단 그리던 얼굴을 일단 눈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너무 작다. 제가 약간 눈을 짝짝이로 그리기 때문에 난 지금 현재 눈이 짝짝입니다. 이렇게 다시 똑바로 그리도록. 이렇게. 오, 네. 네, 그림. 이게 한시라도 요렇게 돼 있잖아요. 머리가 이렇게 돼 있거나 목을 요렇게 요렇게 하고 몸을 이렇게 그렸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리를 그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띄어서 그림을 그리면 나중에 색칠을 할 때 요렇게 전체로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림 부분 빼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대로 만약에 이렇게 떼어졌다 그러면 이렇게 다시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마저 그리던 앞머리를 제 캐릭터는 눈 한쪽이 빨갛기 때문에 자, 이렇게 그렸으면 면은 좀 줄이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눈을 색칠해 줄 거예요. 보라색을 이용해서 눈 색깔을 좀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전 그리면은 이렇게 하면은 되기 때문에 이거 이제 또 이렇게 해서 한쪽 눈을 빨갛게, 네, 이쪽에 짠, 아, 깜짝아. 깜짝아. 펜을 이용하여 요런 데를, 너무 큰데? 이렇게 이들 사이에 이렇게 해서 이를 해서 요렇게 색칠해줍니다. 요런 잡티를 좀 다 없애줘야 되는데, 이런 부분을 요렇게 색칠해주시면 아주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해줬으면 손님이 아이, 시끄럽다. 다방. 개인적으로 눈이 빨갛게 해졌습니다. 제 캐릭터를 갤러리에서 보면 갤러리 갤러리에 들어가시면 자, 못 그린 그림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눈 한쪽이 이렇게 빨개요. 눈 한쪽이 이렇게 빨갛기 때문에 그림을 이제 빨간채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요 없는 건 다 지우고 네, 진짜. 자, 다시 돌아오고 앞머리가 약간 너무 길다. 그냥 좀 크게 해서 이렇게 하면 제 캐릭터가 대머리가 되죠. 자, 이렇게 하고 이런 더러운 데는 이렇게 깔끔하게 지우개로 정리를 해줍니다. 빨간색 되냐 진짜. 이렇게 검은색으로 바꾸고 붓을 조절해줍니다. 됐다. 자, 그럼 제 캐릭터가 이렇게 대머리가 <laughs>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쁘게 머리를 정리해준 후에 보라색으로 머리 색깔을 해줍니다. 딴! 됐다. 해주시고 이제 또 만약에 내가 했는데 실수로 다른 걸로 해가지고 색깔이 안 됐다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색깔을 모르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스포이드를 이걸 누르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대로 이 색깔로 다시 돌아갑니다. 다시 펜으로 돌아와서 네. 자, 다음은 목을 그려줄 겁니다. 전 목을 잘 못 그리기 때문에 확대해서 그린 후에 목을 너무 길게 그리면 캐릭터가 <gasps> 어깨가 너무 안 돼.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일단은 해줍니다. 제 캐릭터는 초록색 이렇게 가디건하고 거기에 빨간색 넥타이를 맨 교복을 입고 있습니다. 그럼 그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그거 같다. 일단 그림을 이렇게 해서 그린 후에 초록색 가디건을 맨 후에 여기 약간 지우개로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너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맨 후에 빨간색으로 근데 요런 발색입니다. 근데 저는 검은색으로 <laughs> 요런 일이 이렇게 발생합니다. 이렇게 남는 가디건과 넥타이를, 이건 그냥 빨간색은 저는 그냥 이렇게 사용하기 때문에 요런 실수를 한 곳은 이렇게 지워주시면 돼요. 제 핸드폰 약간 렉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점을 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 이렇게 한 후에 이렇게 했으면 이제 초록색을 이용하여 연두색으로 이렇게 옷을 칠해줍니다. 저리가. 그런 후에 검은색으로 이렇게 이걸로 캐릭터를 이렇게 그리고 이걸로 바꾸려고 해요. 이렇게 해서 팔도 안 맞으면 이렇게 줘주면 그리고 자, 이렇게 맨 위로 올려놓습니다. 캐릭터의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제 캐릭터의 얼굴만 이쪽 부분만 봤지 팔하고 다리는 못 보셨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왜 이러지? 됐다. 이렇게 한 후에 그리고 아니, 요렇게 약간 이렇게 남자같이 몸매가. 그리고 하얀색으로, 아, 너무 하얀색인데, 아, 검정색으로. 오, 안 된 이유가 있구나. 하얀색. 제 캐릭터는 한쪽 손이 보인대요. 아, 이게 제 손에 못 그렸더니 손 한 번만 더 잘 그려볼까요? 좀 얇고 좀 길게. 됐다. 손이 좀 안 좋네. 그리고 이 치마를 입혀줍니다. 제 교복은 그래서 요렇게 치어리더, 약간 치어리더 치마 같다. 머리가 소두인 건가? 그러면 머리를 미안하다. 그리고 머리가 이 정도면 됐나? 이 정도면 됐다. 그러면 이제 이 잡지를 제거해준 후에, 아니, 의견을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리고 또 이쪽을 이렇게. 원래 제가 처음엔 이 앱에 적응을 못했거든요. 아예. 근데 어제 사용하고 나니까 엄청 편해졌더라고요. 왜인 걸까? 츤데레 같아. 이렇게 하면 일단 이렇게 해서 또 보라색으로 됐다. 이렇게 또다시 해줬습니다. 이제 빨간색으로. 오, 됐다.
진짜 머리카락. 아닌데. 넓게 아니면 그냥 이대로 줄무늬대로 입혀보도록. 아니 왜 이래도 소두지? 아니 몸을 너무 크게 만들었나 봐요. 나 이렇게 소둡게 안 걸리지? 몸은 엄청 큰데 손 시려. 자, 이걸 꺼내다가 요건가? 이 정도면 진짜 됐나? 아니야. 헉, 너무 대도 아닌가? 너무 대도다. 이건 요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너무 대두다. 근데 뭐 할까? 그냥 이대로 <laughs> 소두인 채로 제 캐릭터는 가려나봐요. 일단 전 다리를 좀 못 그려요. 한 다리를 그리면 요 정도로 이렇게 그리기 때문에 아, 몸이 비해 너무 소둔데? 그래서 요렇게 뾰뾰뾰비 쓰는 방법과는 좀 다르지만 허벅지, 다리, 허벅지, 다리, 허벅지, 다리. 잠시만요. 너무 옆으로 갔다. 이렇게 옆 오른쪽으로 해서 이렇게 진짜. 아유, 다리가 근데 <laughs> 너무 그림을 못 그리나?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고. 아, 다리 너무 우동통.
근데 아니 왜? 아, 얘는 이게 적응이 안 되는 이유가 아니! 이번엔 좀 됐다. 이렇게 그리는 거죠. 이렇게 한 후에 양말에 신어. 너무 그냥 요렇게.